지금 아홉 시 다 됐어요. 근데 오늘 한 끼밖에 못 먹었습니다. 한 끼밖에 또 안 먹은 이유 중에 하나는 매우 배가 고플 때 엄청 맛있게 먹어야 될 음식이 있어서 그랬어요. 그 싱가포르에 어, 가장 유명한 음식 하면은 chili crab이거든요. Chili crab. 어, 그렇게 맛있다네요. 그래서 지금 뒤에 보면 chili crab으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이 점보 레스토랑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 구십 분 대기래요. 구십 분 대기. 이 시간에 아홉 시인데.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아, 안 먹어봤는데 매우 맛있을 거로 예상이 되네요. 한국 사람들 진짜 많아요. 네이버 아닙니까? 한국 사람은 검색하면 바로 나오거든요, 점보가. 그래서 한국 사람들 엄청 많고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들어가가지고, 아, 배가 고파가지고 들어가가지고 먹는 거 찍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쌤이. 어떤 게 chili crab인지 어, 사진으로밖에 쌤도 못 봤어요, 아직. 안에 들어가서 보자고요. 이거 이거 너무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다.
对，为什么这么新鲜？我们要聊天儿，聊什么？
내 지금 지금 먹었던 게 종류 중에 제일 맛있다. 지금까지 먹었던 게 종류 중에 제일 맛있어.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서 찍어야겠다.
美味在何处？
아, 쌤이 웬만해가지고는 이 chili crab 먹는 영상을 지금 안 찍고 그냥 먹으려고 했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선생님이 지금까지 먹었던 이 게요리 중에 어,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로. 선생님 미국 가가지고 그 랍스터, 어, 랍스터 먹었는데 그것도 진짜 맛있긴 했는데, 야, 요거는 chili crab이니까 매콤한 게 어, 진짜 맛있네요. 그래서 보여 좀 드릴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자, 보세요. 요래 생긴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래 요래.
그죠? 이거 이거? 어, 이걸 뭐 맛을, 맛을 뭐라고 내가 표현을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네요. 이게 지금, 아, 이게 지금, 어, 이렇게 그 뭔가 이렇게 존재하는 언어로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맛입니다. 쌤이 너무 오버하는가요? 자, 그래서 얼마 엄청 맛있다는 얘기를 드리면서, 어, 맛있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싱가포르 올 일 있으면 칠리 크랩은 점보 레스토랑에서 꼭 먹어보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좀 먹을게요. 잠시만.